아, 좀 키스가 많이 나오는 유형이기도 해요. 차유람 선수가 먼저 공격합니다. 차유람 선수가 올 시즌에 스물두 경기 십칠 승 오 패 영 점 팔오육으로 전체 십구 위, 하이 런 십 점, 득점 성공률은 사십삼 점 구 퍼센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접 갑니다.
네, 좋습니다.
성공.
차유람 선수는 오늘 경기 첫 번째 초구를 아주 침착하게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차유람 선수는 이번 시즌에 준결승에 한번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삼 차 대회에서 에스와이 하노이 오픈 대회에서 현재 이번 시즌 가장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요. 이때 김가영 선수를 만났거든요. 만약 올라간다면 또 한 번의 준결승 김가영 선수와의 맞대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지금 옆돌리기는 생각보다 조금 각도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앞돌리기를 시도하는데 살짝 끌어놓는 앞돌리기죠. 끌렸고요. 쓰리 쿠션에서 회전량 많이 살아있습니다.
괜찮은데요?
네.
들어갔습니다. 까다로웠던 앞돌리기 공격이었습니다만 깔끔하게 처리하는 차유람 선수군요.
앞돌리기를 살짝 끌어놓으면서 공격을 시도했습니다. 일목적구인 빨간 공은 횡단을 하면서 키스 타이밍이 제거가 됐고요. 마지막 쓰리 쿠션에서 회전력으로 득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어제 힘든 경기를 펼치고 올라온 차유람 선수인데 최근에 어, 어, 감기에 걸려서 어, 병원에 좀 많이 왔다 갔다 했다고 그래요.
키스 빠졌는데 아하,
뱅크샷 돌아서 나갑니다. 첫 번째 뱅크샷 시도였습니다. 요즘에 환절기고 날씨가 많이 추워졌잖아요.
그렇죠.
선수들의 어떤 관리도 꼭 필요한 상황입니다. 근데 감기는 관리를 아무리 잘해도 이상하게 찾아오더라고요.
어, 손을 잘 닦아야 합니다.
그렇군요.
네.
예, 기본이군요.
그렇죠. 아쉽게 사이 공간으로 빠졌고요. 히다오리 선수는 더블 쿠션 준비합니다.
첫 번째 공격은 더블 쿠션 빗나갑니다.
아, 네. 이제 히다오리에 선수의 이 스타일을 제가 여태까지 많이 봐왔는데, 히다오리에 선수는 에버리지가 생각보다 좀 일정하게 나오는 듯 하지만 실제로 경기가 한번 본인의 템포가 무너지기 시작하면 회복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렇군요.
그, 하지만 본인의 템포대로 움직인다 그러면 그 어떤 선수도 이기기 쉽지 않은 그런 선수가 됩니다.
뭔가 그 흐름을 한번 타야 되겠군요.
옆돌리기가 생각보다 조금 분리각이 커졌죠.
네, 빗나가는 차유람 선수의 공격입니다. 차유람 선수는 어떤가요?
차유람 선수도 사실은 비슷한 결이 좀 있습니다. 뭐 물론 본인이 원하는 이런 플레이들이 계속 잘 되면 경기가 잘 되는 건 모든 선수가 다 똑같긴 하겠지만 이 본인의 템포가 무너졌을 때 그걸 다시 살리는 선수가 있고 못 살리는 선수가 있는데 차유람 선수도 조금은 어, 힘들어하는 경향이 좀 있더라고요.
예, 히다오리의 옆돌리기 갑니다.
굉장히 많이 분리시켜놨습니다. 아, 길게.
빗나가는 옆돌리기.
아직은 뭐 경기 초반이라서인지 모르겠지만 테이블이 어, 본인 선수 본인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각이 만들어지지 않고 있어요. 생각보다 좀 길게 진행이 되는 듯한 느낌도 있고요. 지금은 일단 끌림 자체도 많았고요.
두 선수들이 팀리그에서는 만난 적이 있습니다만 투어 경기에서는 첫 번째 맞대결.
어, 살짝 두껍게 맞았죠?
뒤돌리기 짧게 나갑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제 두께에서 두껍게 맞으면서 빠져나가네요.
생각보다 코너 부분까지 정확하게 들어가야 했던 상황이었는데 분리각이 갑자기 좀 커진 듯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빨간 공을 먼저 선택하면서 공격하는 히다오리에.
좁은 각 뒤돌리기, 사이 공간이 네, 좋습니다.
와, 이게 들어오겠죠. 네. 첫 득점 나오는 히다오리에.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회전력을 억제시키고 거의 무회전성에 가깝게 진행을 시키는 좁은 각 뒤돌리기였고요. 들어오는 입사각 자체가 좁았기 때문에 나가는 반사각도 크지 않고 득점이 되는 형태로 이어졌습니다.
또 한 번에 예, 좁은 각 뒤돌리기인데요.
살짝 아하,
들어가지 않습니다. 처음에 이제 엘피비에이에 히다오리에 선수가 들어와서 아, 일본 선수로는 뭐 가장 좋은 그 흐름을 보여줄 거다라고 예상을 했었고 또 우승까지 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사카이 아야코 선수가 오히려 어, 뭐 히다오리에 선수와 뭐 우승 챔피언도 했습니다만 히다오리에 선수에 비해서는 사카이 아야코 선수의 성적이 최근에는 좋거든요.
그렇죠.
차유람 선수의 옆돌리기 갑니다.
짧은 방향으로 시도했고요.
짧게 들어오네요.
네.
성공.
이게 이제 당구는 트렌드라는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시기에 맞는 이제 당구 용품이 변하듯이 테이블의 컨디션도 변하고 공도 변하고 어, 선수들이 사용하는 큐도 변하면서 트렌드가 조금씩 바뀌는데 그 트렌드에 맞춰가는 선수가 어떻게 보면 실력이 더 좋아진다고 보는데 오리에 선수, 히다오리에 선수가 예전부터 갖고 있던 본인만의 스타일이 지금의 트렌드와 조금 맞지 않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One bank 넣어치기로 갑니다.
넣어치기로 정확합니다.
깨끗하게 뱅크 샷 성공합니다. 첫 번째 뱅크 샷 성공. 차유람 선수의 뱅크 샷 성공이 비율이 이제 십육 점 사 퍼센트 이번 대회고요. 평균 한 경기당 세 개 정도의 뱅크 샷을 성공하고 있습니다.
One bank 넣어치기가 정확하게 밀려 들어가면서 쿠션을 더 이상 맞지 않고 직접 맞췄습니다.
네. 이 트렌드 말씀하셨는데 확실히 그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그 습관이 있는데 또 이런 것도 이제 변화하기가 좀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어, 그런 거를 이제 변화시킬 수 있는 게 참 선수들에게는 하나의 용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엄청난 용기가 필요합니다.
예. 대회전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연속 사 득점을 터뜨리고 있는 차유람 선수군요.
옆돌리기 대회전을 긴 방향으로 시도했습니다. 코너 거의 끝까지 보내주면서 밀림도 잘 만들어줬고요. 정확하게 찾아갔습니다.
더구나 차유람 선수는 이제 포켓볼 선수로 시작을 했다가 이 쓰리쿠션으로 변화를 또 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아마 어, 차유람 선수는 어떤 말씀하신 그 트렌드 아니면 또 어떤 흐름에 일단 도전할 수 있는 선수임에는 틀림없습니다.
그렇죠. 길게 비껴치기로 갑니다. 아, 이게 네.
딱 넘어가네요. 사 득점.
그렇다고 해서 또 히다오리에 선수가 트렌드를 못 따라가는 것도 아닙니다. 일단은 차유람 선수는 길게 비껴치기를 사용했고 회전력이 좀 전달이 많았어요. 이제 이 엘피비에이 처음에 히다오리에 선수가 입성을 하고 나서 가장 어려워했던 점이 바로 뱅크샷이었습니다. 어, 뱅크샷이 이 점제로 경기가 진행이 되면서 히다오리 선수는 여태까지 일 점제 경기 룰에 익숙했던 선수인데 그 부분을 변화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웠고요. 변화가 잘 되면서 우승까지도 거머쥐었었죠.
예.
어, 두께 이거 너무 좋습니다.
깨끗하네요. 정확하게 성공하는 히다오리의 공격입니다.
아, 기울기가 굉장히 좀 크다라고 볼 수 있었던 뒤돌리기였고요. 거리도 먼 상황에서 내공이 먼저 빠져나오는 얇은 두께 설정 아주 좋았습니다.
난이도가 뭐 별 다섯 개 중에 한 네 개 이상 정도 된 뒤돌리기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빨간 공이 늦게 왔습니다.
옆돌리기로 좋은데요. 당구 중계도 나중에 트렌드 바뀌면 이 별 다섯 개 딱 다섯 개짜리 네 개짜리 이거 딱 홍정명 해설위원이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이건 어려운 거다.
네, 그렇죠.
뭐 이건 정말 잘 쳤다.
오른쪽으로 아
오, 야, 이 코너 돌지 못했네요.
좁은 공간으로 옆돌리기를 시도한 히다오리 선수입니다. 어, 왼쪽과 오른쪽 두 군데 다 옆돌리기가 있었는데 히다오리 선수는 오른쪽으로 시도를 했고 살짝의 밀림을 이용하는 듯한 느낌으로 코너 바짝 들어가게끔 만들려고 했던 의도가 있었던 공격이었죠.
예, 좋은 시도였었는데 장장단으로 더블 쿠션으로 빠져나갑니다.
비껴치기 대회전으로 라운드를 크게 만들어놔서 각을 좁히고 있는데요.
네, 공방향 좋습니다. 득점 성공. 뭐 키스도 잘 어, 해결하면서 득점 성공하는 차유람 선수입니다. 일 세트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 차유람 선수군요.
어제 경기에서도 그렇고 이런 멋진 비껴치기 대회전이 많이 나왔는데 차유람 선수의 이 일적구 컨트롤하는 모습을 보면 연습을 해왔구나라는 생각이 엄청 물씬 드는 그런 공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공백을 깨고 왔어도 더 좋아진 차유람 선수의 모습을 볼 수가 있군요. 옆돌리기 부드럽게 돌려놨습니다.
포쿠션 형태로 좁혀갑니다. 사이 공간, 네, 좋습니다.
네, 인사를 하는군요.
어, 인사를 했다라는 이유는 쓰리 쿠션 혹은 파이브 쿠션으로 보려고 했던 게 조금 길게 진행이 됐다라는 뜻이겠죠, 아무래도.
직접 아니면 파이브 쿠션, 근데 포 쿠션으로 맞고 성공했습니다. 뒤돌리기로 가겠습니다.
회전력을 많이 살려놨는데 네, 좋습니다.
찾아가네요.
음, 일 세트의 득점력은 차유람 선수가 잘 만들어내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포지션도 만들어가고 있는 차유람 선수군요.
확실한 건 차유람 선수도 지난 시즌 정도, 이제 지난 시즌에 복귀를 한 이후의 모습에서는 볼 수 없는 조금의 단단함이 최근 들어서 많이 생겼거든요. 그리고 차유람 선수의 이 경기를 보고 있으면은 뭐 제 생각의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는 거는 경기가 끝나고 난 뒤 본인이 실수했던 공들을 계속 복귀하는 모습을 정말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오답 문제군요.
그렇죠.
예. 이게 공부 잘하는 스타일들 보면은 잘하는 것보다는 내가 틀렸던 거를 한 번 더 보거든요.
아, 저 어릴 때는 오답 노트라는 표현을 많이 썼었는데 그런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보조 브릿지를 가지고 나오네요.
아, 보조 브릿지로 뒤돌리기는 조금 배팅이 필요할 것 같고요. 앞돌리기를 선택했습니다. 앞돌리기도 물론 배팅이 조금 필요합니다. 살짝은 튕겨야 돼요.
아, 코너 가까이 그리고 맞춰가는데요.
튕겼는데 방향은 이게 정확합니다.
와, 이 보조 브릿지를 사용해서 힘든 공격을 성공해냈군요.
네. 아, 차유람 선수는 뭐 여기 엘피비에이에 있는 서, 많은 선수들 중에서 보조 브릿지를 많이 써본 선수로 치면은 손가락 안에 들어가겠죠.
그렇겠죠.
일단 포켓볼의 베이스에서 시작을 한 당구이기 때문에 포켓볼에서는 워낙에 또 보조 브릿지를 많이 사용을 하니까 아주 능숙한 사용을 봤습니다.
코너 쪽은 더 좋아할 것 같아요. 여기 포켓이 있기 때문에.
<laughs> 그렇죠. 어, 두께가 좋았고요.
야, 이 두께 조절이 되나요?
아,
예. 아, 이번에는 멀리 있는 공을 맞춰내면서 옆돌리기.
사실은 지금 옆돌리기가 됐다라는 것도 참 잘한 거죠. 지금 기울기상으로 보면 거의 한 다섯 칸 가까이의 차이가 났던 것 같은데 두께를 맞춰낸 것도 대단했고요. 하지만 어, 두께를 맞추면서 회전을 줬어야 됐는데 회전을 주면 두께 맞추기가 좀 부담스러워서 회전을 조금 적게 줬습니다.
안타까워하는 차유람 선수입니다. 그래도 이제 사 득점을 보태면서 십 점에 올라가 있는 차유람 선수입니다. 뱅크샷을 시도하네요. 히다오리에 쓰리 뱅크샷. 와, 이게 가운데로 빠져나갔습니다.
아,
흰 공은 맞았는데 빨간 공을 건드리지 못하고 가는군요. 아까운 뱅크샷입니다.
아, 방향이 굉장히 좋다라고 봤는데 마지막에 조금 길어지면서 아, 참 이것도 이거는 뭐 잘못 쳤다라기보다는 운이 없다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네요.
히다오리에.
십 점의 차유람 선수. 일 세트는 일단 잘 풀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차유람 선수의 오늘 컨디션입니다.
오른손으로 긴 방향 뒤돌리기, 밑에 공간으로 빠지지만 않으면 되는데,
아, 위험해요. 위험했습니다. 사실 그 공간이 갑자기 보이기 시작하네요.
아, 물론 이제 차유람 선수에게는 사실 흑역사인 내용이 하나가 있는데 제가 중계를 했었던 기억이 있어서 차유람 선수가 일 점을 남기고 열 큐 가까이를 득점을 하지 못하면서 세트를 내준 적이 있거든요.
아, 저기 세트 포인트까지 갔었는데요.
그렇죠.
야, 그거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그때 당시에 정말 답답함을 많이 호소했었는데 어, 옆돌리기 대회전이 이게 조금씩 짧아지나요?
맞춰갑니다. 아슬아슬 빗나가네요.
아, 그래서인지 차유람 선수의 세트 포인트만 남으면 뭔가
그때 생각납니까?
네, 그때 생각이 잘 납니다.
이거는 사실 차유람 선수의 트라우마가 될 수도 있는데 해설자의 트라우마도 <laughs> 될 수가 있나요?
<laughs> 아, 뭐 저한테는 트라우마까지는 아닌데, 네, 네.
네, 생각이 난다. 이런 거군요.
뱅크샷을 시도하려면 빨간 볼의 옆면을 비껴치기 형식으로 맞아야 득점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뱅크샷으로 아, 이건 너무 얇게 맞고 나가네요.
오,
스치듯이 맞고 돌아 나갑니다. 아, 일 점이 나오지 않네요.
조금 길게 진행이 되면서 얇게 맞고 밑에 공간으로 빠지고 말았습니다.
삼 점의 히다오리에 앞돌리기 짧게 갑니다만 부딪힙니다.
아,
키스를 만나는 히다오리에.
지금은 생각보다 분리를 좀 너무 많이 크게 만들어서 만약에 키스가 나지 않았더라도 조금 짧게 진행이 되지 않았을까 싶은 각이었습니다. 원쿠션까지의 이동이 생각보다 좀 많이 끌리면서 내공도 조금 짧게 진행하는 듯 했습니다.
십 점까지는 이 점, 사 점, 사 점으로 십 점에 올라선 차유람 선수의 공격입니다.
아, 이것도 너무 많이 내려갔어요.
더블 쿠션은 들어가지 않네요. 십 점 이후에 현재 삼 이닝 공타가 나오고 있는 차유람 선수입니다.
차유람 선수는 장장단으로 이어지는 더블 쿠션을 시도했는데 뭐 덜 내려갔다는 뜻은 회전이 적었다는 뜻이고 회전이 조금 모자르면서 밑에 공간에서 빠지고 말았습니다.
오른쪽으로 옆돌리기.
빨간 공 옆 공간도 크기가 좀 큽니다.
어허, 이상하네요.
이게 히다오리에 선수가 득점을 못하는 것도 지금 좀 뭐 문제이긴 하지만 그렇게 득점이 되지 않고 차유람 선수에게 공이 잘 가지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유람 선수도 지금 벌써 세트 포인트를 놓친 게 네 번째, 네 번이고 이번에 놓치면 다섯 번째인데 다섯 번이 넘어가면 그때부터 힘들어집니다.
예. 오 이닝까지 참, 어, 무척 좋았던 공격력이었습니다만 육 이닝부터 득점을 하지 못하고 있는 차유람 일 점 남아 있습니다. 뱅크샷, 노란공 터치, 바깥쪽으로 꺾이네요.
아, 이거 짧죠. 어, 이번에는 꺾이는 양이 짧아지는 양이 조금 많았습니다. 생각보다 좀 많이 짧게 진행이 되면서 안쪽으로 가지를 못했네요.
예. 옆돌리기 공을 받았습니다. 히다오리에의 공격입니다. 옆돌리기
네.
성공. 히다오리에도 오랜만에 득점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 자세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었던 히다오리에.
이 피니시 동작을 고정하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히다오리에 선수의 굉장히 큰 장점 중에 하나죠.
또 시즌에 십칠 승 오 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영 점 구칠이 전체 이 위의 에버리지.
뒤돌리기를 짧은 방향으로 진행 좋습니다.
오, 정확한데요. 좋습니다. 득점을 가동하고 있는 히다오리에의 공격입니다.
회전량도 거의 주지 않고 당점도 많이 높게 사용하지 않으면서 뒤돌리기를 짧은 방향으로 꺾어냈습니다.
비껴치기 짧게 갑니다.
아, 탄력이 네.
빠르게 빗나가네요. 이 점 추가하면서 오 점의 히다오리에 선수입니다.
비껴치기를 짧게 시도를 하기 위해서 탄력감을 많이 줬는데 지금 일단 원 포인트 정도 맞았기 때문에 조금 더 코너 쪽으로 들어갔어야 됐다라는 답도 나오고요. 탄력감이 있다 보니 끄도름 현상이 위쪽으로 많이 솟구쳐 올라갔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다음 배치, 차유람 선수에게 주어진 다음 배치도 어렵습니다.
이상하게 일 점 남겨두고 어려운 배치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차유람 선수군요. 앞돌리기로
어, 땡겨 내렸는데 이것도 조금 많이 끌린 듯하죠.
오, 또 키스가 나오네요.
네. 이거 계속 이런 반복이 되면 또 안 좋은 기억이 되살아납니다.
이게 참 일 점이 선수들에게 그만큼 어렵습니다.
차유람 선수는 하단 당점을 주고 앞돌리기 대회전을 시도했는데 두께가 조금 두껍게 맞더라도 원쿠션에서 좀 잡아당겨주는 느낌으로 길게 만들려고 했던 차유람 선수의 시도였고요.
키스가 없었어도 짧게 빗나갔었군요. 옆돌리기 갑니다.
어, 짧아요.
짧아집니다. 득점을 올리지 못하는 히다오리에 이 추격이 히다오리에 선수에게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방금 전 옆돌리기는 히다오리 선수가 거의 몸풀기 할 때 하루에 한 삼십 번씩 치는 그런 옆돌리기인데 이걸 놓쳤습니다.
예, 이상한데? 라는 표정의 히다오리에 선수군요.
아, 이번 이닝이 찬스입니다. 나온 배치도 나쁘지 않고요. 뒤돌리기를 짧은 방향으로 시도해줘야 합니다. 방향이 좋아 보입니다.
짧게 뒤돌리기 짧게 마무리 성공했습니다.
네.
십 점에는 오 이닝까지 빨리 올라왔습니다만 마무리는 십일 이닝에서 일 점 추가하면서 일 세트 승리하는 차유람 선수군요.
아, 지금 공이 그래도 잘 나왔기 때문에 뒤돌리기를 짧게 쳤는데 만약에 조금 오래 온 공이 섰더라면 계속해서 득점이 되지 않는 상황이 올 수도 있었습니다.
예,
조금은 위험했던 일 세트 승리였습니다.
차분하게 일 점 처리하면서 십일 대 오로 일 세트 승리하는 차유람 선수입니다. 어렵게 마무리됐습니다만 일단 초반의 흐름은 잘 가져가고 있는 차유람 선수입니다. 잠시 후에 이 세트 경기로 이어집니다.